어느 겨울 새벽이었습니다. 눈은 멎었고 바람은 아직도 나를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날 제 인생이 바뀐 것도 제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버린 것도 모두 그 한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흔 이후 사람 공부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쓰레기 봉투 옆 춥고 축축한 바닥 위에 누군가 버리고 간 한 생명이 떨고 있었습니다. 한 손에 쥘만한 크기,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몸, 숨소리조차 희미한 그 아이는 겨우 눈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두 걸음쯤 그냥 지나쳤습니다.
이러다 얼어 죽겠구먼.
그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를 외면했던 3초. 저는 평생 그 3초를 후회하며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울음 같은 소리가 등 뒤에서 저를 붙잡았습니다. 고개를 돌렸을 때 눈이 마주쳤습니다. 살고 싶다고 한 번만 안아달라고 말 없는 외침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인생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똥개 하나가 10억 포상금이 걸린 개였다는 걸. 그리고 그 개 하나로 제가 백만장자가 될 거란 걸요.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그 돈을 저는 거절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 이후 그 아이는 제 삶에 들어왔습니다. 이름도 없이 버려진 아이. 하지만 저는 복희라고 불렀습니다. 폭줄 희망. 복줄 아이. 작고 보잘것없는 몸이었지만 포키는 금세 저에게 하루의 의미가 되었죠. 처음 며칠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동네 사람들의 입은 곧 제 등을 찔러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저 노인네 미쳤나? 똥개 하나 데려다 키우더니 이제 정신줄 났나 봐.
처음엔 못 들은 척 넘겼습니다. 그러다 마트 앞에서 마주친 이웃이 제 얼굴을 보고 웃으며 말하더군요.
개 밥 줄 돈 있으면 당신이나 잘 드세요.
그 말에 제 귀가 붉어졌고 가슴이 시렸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포키를 안고 앉아 말없이 등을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괜찮다. 사람 말이 다 진실은 아니야.
다음날 포키와 함께 동네를 산책했습니다. 추위를 막으려 작은 옷을 입혔더니 다들 비웃었습니다.
강아지 옷까지? 대체 뭔 돈으로 복지관 도시락 받아먹더니 이제 개까지 차리셨어? 진짜 짐 되는 노인네야.
포키는 그 소리를 못 알아들었을지 몰라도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세상과 멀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심지어 제 아들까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버지, 개는 좀 아니잖아요. 이웃들도 뭐라고 한다고 들었어요. 괜히 욕먹지 마세요. 그 나이에 뭘 잘하겠다고.
그 나이에 뭘 잘하겠다고. 그 말이 귓속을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포키는 밥을 잘 먹었습니다. 산책을 나가면 저보다 먼저 걸었고 집에선 제 다리에 기대 잠들었습니다. 어느 날은 제 무릎 위에서 자던 포키가 작은 숨을 쉬며 꿈을 꾸더군요. 작은 발을 허공에 구르며 도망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사람에게서 도망치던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걸 보는 제 마음은 찢어질 듯 했죠. 버림받았던 기억, 상처로 남은 공포. 포키는 그걸 몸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저는 놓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동네 아주머니 한 분이 저를 막아 세웠습니다.
할아버지, 솔직히 말해요. 저게 나중에 보신탕 팔려고 키우는 거 아니죠?
그 말에 제가 처음으로 화를 냈습니다.
아니요, 이 아이는 제 가족입니다.
그 순간 동네가 잠깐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들려온 건
가족, 똥개가 가족이래 크크.
웃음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웃음을 묵묵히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포키에게 말했죠.
우린 지금 가족이 되는 중이다.
포키는 생각보다 약했습니다. 작은 기침만으로도 밤을 설쳤고 눈물 자국이 마르질 않았습니다. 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손주 용돈으로 아껴두었던 5만 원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포키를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이 아이 너무 말랐네요. 아마 태어났을 때부터 영양실조였을 겁니다. 심장도 약하고요. 스트레스도 심하고.
수의사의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살 수 있을까요?
정성 들이시면 충분히요. 하지만 자주 와야 해요.
문제는 진료비였습니다. 엑스레이 한 장에 3만 원, 피검사에 약에 예방접종까지. 영수증을 받아들고 저는 잠시 멍해졌습니다. 지금껏 제 통장에 한 번도 찍힌 적 없던 금액이었거든요. 하지만 복희는 진료를 마치고 돌아오는 제 무릎 위에서 처음으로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그 작은 몸이 떨리면서도 고개를 기댄 채 조용히 숨을 쉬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를 끝까지 지키겠다고. 그 후로 저는 새벽마다 신문을 돌렸습니다. 공공근로에 나가고 폐지 줍는 어르신들 사이에 끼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포키는 하루도 빠짐없이 산책을 나갔습니다. 비가 오는 날엔 비옷을 입히고 눈 오는 날엔 양말을 신겼습니다. 목욕도 직접 시켰고 털도 가위로 다듬었습니다. 이웃들은 여전히 수군거렸습니다.
개 하나 키우겠다고 저렇게까지. 남들 시선은 안중에도 없네. 참 보기 안 좋다.
하지만 저는 그들이 뭐라 하든 포키를 품에 안고 말했습니다.
괜찮아. 우린 남의 인생에 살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던 어느 날 포키가 저를 향해 처음으로 멍하고 울었습니다.
짧고도 또렷한 소리. 그게 그렇게 눈물 날 일인지 몰랐습니다. 그 아이는 이제 도망치지 않고 제게 말을 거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저는 복희에게 밥을 주고 산책을 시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은 복희 앞에 앉아 제 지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들이 떠난 이후 손주를 2년 넘게 못 본 이야기, 그리고 내가 왜 혼자인지를요. 복희는 말없이 앉아 고개를 갸웃거리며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무릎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람이 준 상처는 사람으로 치유되지 않는다. 개 한 마리가 내 삶을 다시 살게 한다.
그렇게 우리는 사람도 말도 없이 서로를 치유하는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조용히 살아가던 어느 날, 그날 아침 작은 골목길에 방송국 로고가 붙은 차량 한 대가 멈춰 섰습니다. 한 여자가 다가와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이 강아지 언제부터 키우셨죠?
그 손에는 복희와 똑같이 생긴 하지만 털이 더 윤기 나던 시절의 사진이 들려 있었습니다. 목에 고급 목줄이 채워진 사진.
이 아이 맞는 것 같은데요?
전 무심코 대답했습니다.
네, 몇 달 전에 우리 집 쓰레기봉투 옆에 버려져 있었어요.
그 순간 여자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찾았다.
그녀는 무전기를 눌렀고 차에서 내리던 두 명의 촬영 감독이 복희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미국에서 들여온 순종 몰티즈. 3천만 원짜리 혈통견이에요. 실종됐다고 가족들이 포상금 10억 걸었어요.
10억. 숫자가 입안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지금요, 뭐라고 하셨어요?
10억이요. 제보만 해도 1억, 데려온 분께는 최대 10억까지 지급 가능하대요. 강아지를 잃어버린 쪽에서요.
저는 말이 막혔습니다. 그 개가, 복희가 그렇게 값비싼 아이였다니.
혹시 이 아이를 데려간 날 기억하세요? 영상이 있으시면 꼭 전달 부탁드려요.
그들은 복희를 들여다봤습니다.
저 아이 맞아요. 눈 밑 털 자국 오른쪽 귀 주름까지 완벽히 일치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10억. 그 돈이면 남은 노후를 걱정할 필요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병원도 치과도 난방비도. 하지만 복희는 그 순간 저를 향해 꼬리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모든 말을 이해하고 있다는 듯이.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아이 저한텐 가족입니다.
여자는 당황한 듯 물었습니다.
그럼 포상금을 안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보상금은 받지 않겠습니다. 제가 받은 건 이미 충분합니다.
그녀는 말이 없었습니다. 촬영 감독들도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그들이 내밀었습니다.
혹시 이야기 하나 제작해도 될까요? 유기견을 지키는 할아버지 이야기요.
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복희와 저는 작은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촬영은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카메라가 제 일상과 복희를 따라다녔고 저는 낯설지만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버려졌지만 저를 살렸어요. 사람이 저를 잊었을 때 이 아이는 저를 기억해줬습니다.
방송은 3주 후 방영됐습니다. 그리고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눈물 쏟았다. 개한테 배운 인생. 10억 거절한 진짜 어른. 이런 이야기가 진짜 감동이다.
유튜브, SNS, 뉴스, 포털까지 제 이름은 온종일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고 방송국은 저에게 다시 연락했습니다.
후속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습니다. 브랜드도 만들고 캠페인도 하고요.
그제서야 저는 처음으로 복희와 내가 함께 만든 기적이 시작되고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방송 이후 제 핸드폰은 쉴 틈이 없었습니다. 기자, 유튜버, 브랜드 마케터, 출판사까지. 10억 거절한 노인. 버려진 개로 인생 역전한 사연. 사람들은 저를 그렇게 불렀습니다. 카페에선 누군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방송에 나왔던 할아버지 아니세요? 진짜 존경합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선택 쉽지 않잖아요.
존경. 저처럼 평생 쓸모없는 사람으로 불리던 사람에게 누군가 존경한다고 말해준 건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보다 더 놀라운 제안이 곧 제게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희가 유기견 보호와 시니어 반려 콘텐츠를 결합한 사회적 기업을 준비 중인데 혹시 모델 겸 공동대표로 함께 하실 의향 있으실까요?
대표요? 저 같은 사람이요?
노인복지와 반려동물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대표님이 계시다면 설득력이 생기죠. 초기 지분 15%에 수익은 캠페인과 보호소 운영에 일부 기부하는 구조입니다.
15%. 그게 얼마나 큰 숫자인지는 몰랐지만 저는 복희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 아이들이 버려지지 않게 만든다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후 저는 매일 인터뷰를 하고 촬영장에도 섰고 유기견 보호소 현장에도 나갔습니다. 그곳에는 과거의 복희처럼 눈을 내리깔고 있는 아이들이 수십 마리 있었습니다. 가만히 다가가 손등을 내밀면 한 마리씩 다가와 조심스레 제 손에 코를 대었습니다.
사람에게 또 속지 않을까 두려운 눈동자들, 그래서 더 안아줘야 하는 겁니다.
전 그렇게 말하며 아이들을 품에 안았습니다. 며칠 뒤 정장 차림의 한 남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복희의 원래 주인이라 했습니다.
이게 제 딸이 울면서 찾았던 아이입니다. 아저씨가 데려가신 날부터 하루도 편히 잠을 못 잤습니다.
그는 복희를 향해 팔을 벌렸습니다.
복희야, 돌아가자.
그 순간 복희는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제 다리 뒤로 살며시 몸을 숨겼습니다.
이 아이가 대답을 했네요. 이미 제 가족입니다.
그는 말이 없었습니다. 잠시 침묵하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딸 대신 이 아이를 지켜주셔서.
그날 밤 저는 복희에게 말했습니다.
넌 누군가의 실수였을지 몰라도 내겐 선물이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저희 브랜드의 첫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름 없는 강아지들에게 가족이라는 이름을 붙여주는 일. 브랜드 이름은 복희 프로젝트로 정해졌습니다. 복희는 마스코트가 되었고 저는 공동대표로서 노인의 손으로 바꾼 반려동물의 삶이라는 주제로 전국을 돌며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방송국, 복지관, 초등학교, 보호소까지. 아이들이 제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도 강아지 키우면 끝까지 지킬게요. 저도 개 키우고 싶어요. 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 작은 말들이 세상을 조금씩 바꾸고 있었습니다. 복희 프로젝트가 시작된 후 세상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았습니다. 유기견 보호소 한 군데, 노인정 한 곳. 거기서 반려견을 입양한 어르신들께 필요한 사료, 용품, 상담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었죠. 하지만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다시 웃게 됐어요. 이 아이랑 살면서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살아있다는 게 이런 기분인지 몰랐어요.
방송에 소개되자 복희 프로젝트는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협력 요청이 들어오고 노인 돌봄과 반려동물 케어가 결합된 모델은 한국형 반려돌봄 시스템으로 불리게 됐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복희가 있었습니다. 복희는 포스터 속에서도 홈페이지 배너에서도 길거리 캠페인 부스에서도 언제나 조용히 웃고 있는 아이였습니다. 그 똥개라 불리던 아이가 이젠 모두의 가족이 된 겁니다. 저는 한 초등학교 강당에 초대되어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옆에는 복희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복희를 보자마자 환호했고 줄을 서서 쓰다듬고 싶어 했죠.
이 아이는요, 쓰레기 봉투 옆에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세상을 바꾸려고 온 겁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대표님, 처음 복희를 데려올 때 예상하셨나요? 이렇게까지 큰 변화가 생길 거라는 걸요.
저는 잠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예상했으면 그땐 그냥 지나쳤겠죠. 사람은 운명을 알 수 없기에 가장 큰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날 이후 복희 프로젝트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버림받은 동물이 아니라 함께 사는 생명이라는 가치 아래 반려동물 보호 캠페인 전국 순회전을 열게 된 것이죠. 복희와 함께 전국을 돌았습니다. 진주, 원주, 목포, 속초, 제주도까지 지역마다 복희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복희 같은 아이 키웠어요. 그 아이한테 못한 게 너무 많았네요. 할아버지 감사해요. 그냥 정말 감사해요.
복희는 조용히 앉아서 그 눈물과 웃음을 다 받아줬습니다.
가끔은 아이에게 다가가 작은 발로 툭 치며 고개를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그 한 번의 손짓, 한 번의 눈맞춤이 사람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포키는 10억보다 더 큰 것을 저에게 줬다는 걸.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준 것, 사람과 동물을 가족으로 만든 것, 그리고 저 자신과의 화해.
복희야, 넌 정말 기적 같은 아이구나.
포키 프로젝트는 어느새 하루 평균 조회수 50만, 후원 회원수 3만 명을 넘겼습니다. 서울 강남에 쇼룸을 열었고 반려동물 용품은 물론 노인 돌봄 패키지와 결합한 1인 고령 가구 반려케어 키트가 대히트를 쳤습니다. 그런데도 포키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늘 그랬듯 제 무릎 위에 조용히 기대 앉아 작은 숨결로 하루를 함께했죠. 어느 날 투자 설명회를 마치고 나오는 길 저를 조롱하던 그 이웃이 마주쳤습니다. 그는 한동안 저를 보며 말을 잇지 못하더니 조심스레 다가와 말했습니다.
그 저번에 미안했어요. 예전엔 제가 좀 몰라봤네요.
그는 말끝을 흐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그때 당신이 뱉은 말 덕분에 이 프로젝트가 시작된 겁니다.
그는 얼굴이 붉어졌고 포키는 조용히 고개를 저의 다리에 부비며 앉았습니다. 그날 포키 프로젝트는 어그룹 자회사로부터 100억 원 규모의 투자를 받게 되었고 저는 창업 초기 지분 15%로 인해 공식적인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처음 들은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돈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 제 이름을 대표님이라 불러준 날이 그제서야 실감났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포키를 꼭 안고 말했습니다.
너랑 나 정말 먼 길 왔다. 사람들 말대로 똥개 하나 데려다 인생 망친 줄 알았는데 오히려 너 때문에 인생이 시작됐구나.
며칠 후 예전에 절 향해 개 팔자 좋아졌다던 동네 아줌마가 쇼룸에 찾아와 말했습니다.
저기 우리 손주가 강아지를 너무 키우고 싶어 해서요. 혹시 입양 상담 좀.
그 말에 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똥개든 혈통이든 지켜줄 수 있는 가족이면 누구든 환영이에요.
포키 프로젝트는 지금도 성장 중입니다. 유기동물 구조, 노인 반려 매칭, 어린이 생명 교육까지. 포키는 이제 단지 한 마리 개가 아니라 수많은 생명과 사람을 연결하는 작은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아이 덕분에 쓸모없는 노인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이 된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사람은 때때로 자신이 얼마나 큰 선물을 받았는지 너무 늦게야 깨닫습니다. 쓰레기 봉투 옆에 버려진 생명 하나. 그 아이가 제 무릎 위에 누웠을 때 저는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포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곁에 조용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존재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10억을 거절했다고요? 왜요? 왜 안 받으셨어요? 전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받은 건 이미 그보다 더 큰 것이었습니다. 가족이 없던 제게 하루를 함께 걷고 함께 밥을 먹고 조용히 눈을 맞춰주는 존재가 생겼습니다. 그게 세상 어떤 돈보다 소중했습니다. 사람이 버린 세상에서 개가 사람을 살렸습니다. 그 아이는 단지 개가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을 살게 해준 이유였고 세상을 바꾸게 만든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어진 생명을 외면한 적이 있나요? 버려진 눈빛을 본 적은 있나요? 한 생명을 안아주는데 큰 이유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따뜻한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똥개라 불리던 그 한 마리, 그 아이는 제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그 아이의 이름을 부릅니다. 작은 숨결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되뇌입니다.
복희야, 고맙다. 정말 고맙다.
오늘도 마흔 이후 사람 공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인생의 이야기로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